우리 오스만 제국에서 저 정도 못할 것 같아? 못하죠. 왜냐하면 이게 1616년 17세기 건물이에요.
아, 아, 아,
근데 이 안에 들어가면 어쩔 수 없이 기둥을 세울 수밖에 없어요. 저 돔을 유지하려면 돔이 두 개잖아요.
아, 아, 그러네.
근데 저거는 사각에다가 돔을 올린 거고, 이거는 기둥에다가 원형에다 돔을 올리, 기둥을 세워가지고 올린 거예요. 근데 저기에 기둥 없이 돔을 올리는 기술이 그 지금도 어려운 그런 기술이에요.
아, 음, 아,
그래서 저 유지하고 저거를 사실 다 지름이 비슷해요. 32, 그 다음에 53, 뭐 이래가지고 크기가 다 비슷한데, 여기는 나중에 기술이 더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따라잡지 못하는 이슬람의 그 대표적인 모스크이지만, 그래서 성소피아와 블루모스크 이렇게 마주보고.
아, 아,
근데 여기는 또 사연이 있어요.
아,
여기가 이제 그 1616년에 그 술탄이 지방 순회를 하는데, 거기에 버금가는 이 모스크를 금으로 지으라고 했어요. 금으로.
아,
절대 저기보다는 더 꿀리지 않게 져라. 쉽게 얘기하면 꿀리지 않게 져라.
아,
오셨어요. 그랬는데 갔다 올 때까지 금으로 줘야 되잖아요.
아,
그럼 어떻게 해요? 금을 어디서 구해요? 그래서 신하들이 작당을 한 거예요.
그치.
그때 당시에 발음으로 금과 6이란 숫자가 같았어요.
<laughs>
Altı, altı. 네, 맞아요.
아,
그래서 신하들이 꾀를 내서 네, 6개의 미나렛을 세우게 됩니다. 못 들은 척.
음. <laughs>
깜짝 놀라.
여섯 개 꼭대기에만?
야, 황금으로 지으라 그랬지.
어, 어, 어,
왜 이거 뭐야? 언제 그러셨어요, 황제에서?
어, 그래, 그저 꼭대기만 적겠구만.
다들 작당모의한 거예요.
<laughs> 꼭대기만 그물을 했구만. 그래서, 아하, 작당모 해갖고.
작당모의해서 아니 분명히 미나렛 6개라고 하셨지 금으로 지으라는 얘기는 안 하셨어요.
아이, 웃긴다. 어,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여기가 원래 진짜 황금으로 지은 건데 6개가 되고, 6개를 짓고 나니까 카바신전, 메카에 있는 카바신전보다 미나렛이 더 많아지니까 이슬람 율법에 어긋나서 돈을 거기다 보내주고 메카에 미나렛 하나 더 세운 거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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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대기만. 음, 음, 음.
그래서 거기가 7개, 여기가 6개, 그 다음에 아까 보고 오신 참례자가 자, 이 에르도안 대통령이 어떤 분이에요?
저걸 따라가려고. 아, 음,
20년간 장기 집권하신 분이에요. 앞으로 10년 이상 더 할 거예요, 이 양반이. 자기는 대단한 이슬람주의자고 이슬람의 조상을 높은 최고의 지도자다 라고 해서 여섯 개를 맞춰놓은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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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터키에는 6개 있는 모스크가 딱 2개밖에 없어요. 자, 여기 참례자.
음.
자, 이해하셨죠? 자, 오셨나요, 우리?
사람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. 사람.
네, 정군님.
기가 막혀.
오셨어요. 아, 저기 오셨어요.
사람이 아주, 아,